안녕하세요. 싹풀 이승희 세무사입니다. 오늘 사연자분은 양도소득세인데요. 입주권 상태에서 어, 지분 증여를 하신 다음에 올해 구월이 입주인가 봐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입주 전에 입주권을 매도할 때 양도소득세 부담은 얼마가 될까요? 이렇게 질문하셨는데요. 어, 내용을 소상히 말씀을 안 해주셔서 설명을 한 번 더 듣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진행 경과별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네네네.
공공년에 제 부담으로 돼 있었던 집을 모친께 구십팔 퍼센트, 부친께 이 퍼센트 이렇게 해서 이제 증여를 드렸어요.
백 퍼센트 아드님 명의로 돼 있다가 모친께 구십팔 퍼센트
네.
네, 부친께 이 퍼센트
네.
이렇게 증여를 했.
증여를 제가 했죠. 그렇게 돼 있다가 이천십팔 년에 부친께 백 퍼센트 증여가 됐어요. 십구 년에 이제 모친께서 돌아가시고,
어, 구십팔 퍼센트를 전부 해서 부친이 백 퍼센트 이렇게 증여가 됐다는 거죠.
네, 백 퍼센트가 되셨고
네, 모친은 이제 그 다음 해에 돌아가시게 됐고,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입주를 하게 됐어요.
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입주.
시월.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입주권이라고 하는 게 바로 등기가 나오고 그렇게 되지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좀 지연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입주권 상태에서 매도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희가 잔금을 다 치르고 등기 후에 매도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럼 어쨌거나 이제 매도가액이 요 금액이 될 거고요.
네네. 네. 네네. 그렇죠.
입주권이 됐던 등기 후에 어, 주택으로 됐던 요 가격이 될 거고, 그랬을 때 이제 아버님께서 혹시 양도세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궁금하신 거죠?
음.
입주권 상태에서 이렇게 증여하셨으니까 뭐 중도금 대출이나 분담금이나 뭐 이런 거 다 넘어가겠네요. 그죠?
어, 그렇죠.
뭐 입주권 상태 같은 경우는 이게 거래 사례가 그렇게 많은가요? 이 매매가 빈번히 일어나요?
지금 현재요?
네, 지금 현재.
아, 지금 현재는 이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 비슷한 사례를 찾아보기가 어렵겠네요.
사례라고 하는 건 어떤 거 말씀? 이 동네에
나랑
나랑 평형이 똑같은 사람,
도부에 들어갔는데 실제 거래 내용은 일부 있더라고요.
아, 일부 있...
근데 그게 많지가 않아서 이십 년에 거래가 된 것도 있고 작년 이십이 년에 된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다 이제 부동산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가격이 다 어, 다르기 때문에 그 입주권이라고 하는 게 정확하게 실물이 있는 상태에서 어, 거래, 거래가 된 게 아니라서 그 가격을 지금 현재 공정가격이라고 보기는 어, 어렵죠.
이십이 년. 음, 음, 음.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세금 계산할 때 그 사례는 무한정 과거를 다 뒤질 수는 없고요.
네.
네.
판단 시점, 양도 시점으로부터 증여는 육 개월, 양도는 한 삼 개월 안에 있는 것만 봅니다. 그리고 나랑 유사성이 있어야 돼, 유사성.
네.
완전히 평형이 다르면은 그건 안 되잖아요.
네.
가격이 완전히 틀려지니까.
네.
그러니까 같은 단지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내 거랑 전용 면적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동일해야 돼요.
아, 그러면 가격을 말씀하시는 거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이제 호가가 나와 있는 게, 어, 예, 한 구억 오천에서 십일억까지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네, 호가가
그럼 뭐 약 시세를 십억으로 보고
아, 십억 정도가, 예, 합리적인 가격인데 이 변동폭이 어차피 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데,
십억 정도로 합리적인 움직이니까.
뭐,
우리는 판단이 필요한 거니까.
네, 과거보다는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네, 최근 시장을 감안했을 때.
네네네.
네, 요렇게 이제 사례를 찾아서 매매 가격을 예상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감정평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감정평가 하면은 역시 막 사례를 뒤져보고 뭐 이렇게 주변 그런 입지도 보고 다 하겠죠.
네, 네,
그래서 감정평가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어, 매매가는 일단 십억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네네.
어차피 그 정도 선에서 매매가 이루어질 거니까 그렇게 됐을 때 양도세는 얼마 되느냐. 그러면 즉 처음에 매입한 가격이 얼마냐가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매입 가격은 처음에 했을 때 칠천오백만 원으로 돼 있었어요.
어, 그런데 중간에 아드님이 가지고 있다가 부친 모친께 증여를 하셨잖아요.
네,
네, 증여를 했을 때는 돈을 받고 매매를 한 게 아니, 아니고 증여를 한 거니까
음.
그렇죠.
그때 당시에도 뭐 칠천오백만 원에서 뭐 일억 사이 그 정도 돼 있었을 거고요.
그때 당시에 칠천오백, 일억 이렇게 하셨는데, 그런데 이천 년도에 증여하고 나서 십 년이 지나버렸잖아요.
네,
이천십 년이니까 요거는 이제 고려 대상에서 빠집니다.
네.
빠지고 이천십팔 년도에 모친이 부친한테 증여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상속이 되셨어요. 요거는 아마 입주권 지분을 매매한 거일 거예요. 입주권 지분을 매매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분양 가격이 나올 겁니다. 아마
조합원 분양 가격 말씀하시는 거죠?
예. 조합원, 예.
원시조합원이니까 조합원 분양 가격이 나올 거예요.
네.
조합원 분양 가격은 사억 천.
조합원
요렇게 되는데 요게 분양가가 다 원가가 아닐 수도 있어요. 취득 가격이 얼마 나올 거고, 감정 가격은 그 평가액인데 그 분담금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책정하는 가격이고요.
네.
그래서 취득 가격이 얼마가 있을 거예요. 취득 가격이 있고 그 다음에 분담금이 들어가는 거죠. 이 취득 가격하고 분담금 요렇게 두 개가 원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 요 취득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감평 가격인데, 조합원 자산에 대한 감평 가격인데, 그 감평 가격은 한 이억 천 정도가 되고요.
근데 원래 이 아파트 취득 가격,
원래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천오백에 제가 그걸 샀고,
그리고 이제 이 가격대로 하는 게 아니고 시세가 있으니까 아마 평가를 해, 할 겁니다. 감정평가. 감정평가해서 권리 가격 평가를 하잖아요.
네, 권리가격이 이억 천,
조합원 분양가가 사억 천, 그럼 분담금이 이억.
사억 천.
이억 정도가 되는 거죠.
이억 정도가 돼요.
그렇게 되면은 나의 원가는 칠천오백하고 분담금하고 요 두 개가 내 원가죠. 이 조합원 분양 가격은 시세예요. 시세. 여기는 마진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의 원가, 내가 처음에 들어간 가격 이거, 그 다음에 분담금 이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억 칠천오백이 되는 거죠.
나라고 하는 건 여기 부친을 말씀하시는, 그러니까 파는 사람은 이제 부친이 되시겠죠.
여기 파는 사람.
네.
부친 명의로 돼 있으니까.
네네네. 여기서 이제 부친께서는 이 퍼센트 지분이 증여로 받은 금액이 있고 구십팔 퍼센트 증여로 받은 금액이 있고 그렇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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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세금 다 정리하셨고요.
세금 정리는 다 됐고, 그럼 이제 여기서 부친 입장을 따져봐야 되거든요.
네.
부친은 이거를 증여받아 버렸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 분담금은 그냥 똑같은 거고, 그렇게 되면 이 퍼센트 증여받을 때 금액이 얼마일까요? 그리고 구십팔 퍼센트 증여받을 때 금액이 얼마일까요? 이걸 알아야 되거든요. 일단 이 퍼센트는 이 구부동산이라 이거 금액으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칠천오백에 이 퍼센트면은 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네요. 그리고 이거 구십팔 퍼센트는 이미 입주권 상태란 말이에요.
그것들이 입주권이 아니죠. 이십삼 년도에 예, 입주가 되니까 보통 공사기간 삼 년 하고 그 앞에 관청기간이 이 년 있으니까.
아, 이때도 그냥 주택이네요. 그죠? 관리처분 전에는 주택으로 보거든요.
네.
그럼 관리처분 전 주택이니까 평가야 뭐 감정평가 이렇게 나오지만 취득가격은 이거거든요.
네.
취득가격은 이거라, 취득가격으로 증여했다고 봤을 때는 이거의 구십팔 퍼센트거든요. 잘 보셔야 돼요. 그러면 결국은 이거의 이 퍼센트, 이거의 구십팔 퍼센트, 그러면 합하면은 그냥 이게 나오는 거죠.
칠백오십만 원.
그렇죠. 이게, 이게 나오는 거고,
네.
네.
분담금이 들어가서 이 새로운 아파트의 아버님의 원가는 이제 이게, 이게 되는 거죠. 이억 칠천오백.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 사억 천하고 차이는 조합원들의 시세 차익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자기가 자기한테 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요만큼은 이제 시세 차익을 본 거예요. 외부는 이거보다 더 비싸게 팔겠죠. 일반 분양 더 훨씬 더 비싸겠죠.
아, 분담금은 자기의 프리미엄이라고 본다.
그렇죠. 요거하고 요거 차이가 자기 프리미엄인 거예요. 요거는 공사비 산정액으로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나의 프리미엄은 사억 천하고 이거하고 하니까 뭐 일억 삼천오백 이 정도 되는 거죠. 사실은 여기에 보이지 않는 프리미엄이 또 있죠. 일반 분양가하고의 그 새집 프리미엄 또 있죠. 만약 일반 분양가가 뭐 사억 천이 아니라 오억 천이다. 그러면 새집 프리미엄이 일억이 또 있는 거죠. 그러면 아버님이 벌어들은 미실현 이익은 이억 삼천오백을 번 거죠.
근데 매도가액은 십억이 됐을 때,
아, 이제 양도소득세를 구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게 원가잖아요.
네.
이게 양도가잖아요. 이억 칠천오백에 사서 십억에 팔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그럼 시세 차익이 이제 칠억 이천오백 이렇게 시세 차익이 나오는 거죠.
이천오백.
이게 십억에 팔았다고 가정했을 때.
네.
일단 다른 주택은 없다고 볼까요? 아니면 다른 주택 있다고 볼까요?
네.
없다고 보는.
거죠.
다른 뭐 주택으로 볼 수 있는 거, 뭐 오피스텔 이런 거 없어요.
네. 네. 네.
예, 예.
그렇다면은 뭐 입주권 상태에서 이렇게 팔면은 일 주택으로 쭉 왔는데 증여를 이렇게 했어. 증여할 때 동일 세대원이었나요?
동일 세대원이라고 하는 게 어디? 이 집에?
이 집에 살았냐는 거죠. 이 집 아니더라도 상관없죠. 아버님하고 같이 살았는지.
아, 제가 아버, 아버님을 모시게 된 거는 요 이후에
그 이후였구나. 동일 세대원으로 증여받으면 이렇게 연속선상으로 보거든요.
네.
그거는 안 될 것 같.
이천이십 년 이후에 에, 동일 세대원이 됐죠.
음, 그렇구나. 그럼 아버님은 어쨌든 지금 현재는 아버님은 같은 동일 세대원이죠.
네.
지금 양도 시점 현재.
네.
그리고 아버님은 이 주택 입주권 이거 주택이 하나가 있는 거고, 우리 사연자님은 주택이 또 있으시겠죠.
네.
그러면 이 주택이 되는 거예요. 이 주택, 삼 주택 다 똑같으니까.
저는 이제 분양권을 갖고 있고요. 십일월 달에 입주를 해야 되고.
지금은 분양권도 주택으로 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주택이 이 주택이에요. 다주택자입니다. 그러면 비과세는 안 되고요.
그러면 지금 다주택자로 만든 게 아니고 분양을 목표로 존속을 분양을 했을 때는 십 년간은 일 주택으로 본다라고 하는 걸로.
아, 맞아요. 각자, 각자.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예, 동거 봉양 목적으로 세대를 합치면은 일 주택 있던 아들, 일 주택 있던 아버지, 그래서 합치면은 십 년 동안은 각자 일 주택 해줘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요건이 맞다고 가정하면은 예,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그 일 주택이 분양권인가요?
아, 예.
주택이 있고 분양권이 있는 건가요? 아니,
아니면 분양권만.
아니, 분양권이에요. 제 명의로 돼 있는.
어, 원시조합원이에요? 아니면 일반 조합원이에요?
분양권을 제가, 예, 아니요, 산 게 아니고 분양을 받은 거죠.
산 거죠? 아, 분양을 받은 거죠. 원시조합원 재개발 이건 아니,
그리고 청약해서,
재개발이 아니고 공공주택 청약으로
청약으로.
네, 받은 거죠.
어, 그러면 주택이 하나 있는데 아버님도 이거 하나 있고 동거 봉양 목적으로 세대 전원이 들어가 있고, 어, 그렇다면은 일단은 지금 말씀하신 상황만 봐서는 특례에 해당이 되거든요.
네. 네.
뭐 아드님도 일 주택, 아버님도 일 주택. 그러면 요거 일 주택 비과세에 해당은 되거든요.
네.
더 세부적인 요건은 취득 당시가 여기 증여로 여기서 취득했구나. 이천십팔 년 몇 월 달인가요?
십팔 년 하반기니까 뭐 한 팔월 달?
팔월 달?
네.
이때 당시는 여기가 어디 주택이죠? 광명시네요. 경기도 광명시.
네, 네, 네.
이때는 서울, 경기, 뭐 대한민국 그 상당 부분이 조정지역이었거든요.
네.
지금 풀렸지만. 그래서 조정지역에서 취득할 때는 거주 의무 이 년이 주어져요.
네.
비과세 받으려면은. 그거 알고 계시죠?
계속 여기에 거주를 하고 계셨었어요?
아,
원래 처음부터 이, 이때부터 쭉 거주.
음,
쭉.
쭉 거주, 오케이.
네.
그러면 거주는 무조건 요건을 채웠네.
네.
그러면은 이게 제가 지금 말씀하신 상황 봐서는 이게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입주권도 어차피 주택으로 보거든요.
예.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에 해당되는 것으로 일단 판단이 됩니다. 동거봉양이라는 걸 입증하신다면은
그러면 결국은 장기 보유 그, 네, 그거 해당이 될 거고.
팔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 표가 이제 혜택받는 일 번 표인데 그 표를 적용받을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이천십팔 년부터니까 뭐 십 년 아직 안 됐네.
증여 백 퍼센트 받은 날로부터는 아직 한 오 년 정도밖에 안 됐죠.
요, 여기 사니까 뭐.
오 년 정도.
네.
그래도 뭐 팔십 퍼센트의 절반. 보유는 여, 아, 여기서부터 했으니까 어차피 절반이니까 팔십의 절반 사십 퍼센트 공제는 되겠네요.
네. 로-
이 정도는 공제되는 걸 보니까 뭐 삼억 오천하고 삼억 육천 이백오십 이렇게 시세 차익이 줄어드네요. 장기 보유로 해서. 근데 어차피 뭐 이게 십억이 안 되니까 십이억까지 비과세잖아요.
네.
네네.
근데 비과세에 해당됩니다. 이거 장기 보유 의미가 없고 그냥 십이억 이하니까 수익금액 자체가 비과세니까 이거는 일단 비과세 대상이 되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네. 작으니까. 예. 네.
또 안 그러면 시세 차익 꽤 나오니까 세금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 동고동양 그거 특례 하나 때문에 이 주택이지만 각자 갈 길을 가는 거죠. 각자 일 주택으로 하니까 일단은 말씀하신 사항은 조합해보면은 비과세 요건은 됩니다. 이거 이천십팔 년도에 거주 의무 주어졌으나 계속 사셨다고 하셨고, 거주 의무 필요 없고 뭐 보유기간 충분하고, 그 다음에 이 주택 문제는 동거봉양으로 해서 각자 일 주택 비과세 되는 거죠. 그리고 비과세 기준금액 십이억 이하 비과세 되는 거죠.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양도소득세를 팔 때 적극적으로 신고를 하시면서 비과세 특례 신청서라고 있어요.
네.
그냥 비과세니까 안 하는 게 아니고 양도소득세 신고서가 따로 있고요.
네. 네.
비과세 특례 신청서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거기다가 왜 비과세를 받는지를 쓰고, 그 다음에 전입신고 시기랑 뭐 이런 거 해서 부모님 인적사항하고 본인 인적사항하고 전입신고 시기 이런 거 입증서류 좀 첨부해서 특례신고로 양도소득세를 신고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는 비과세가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비과세라고 하면 세금이 어느 정도는 나오는 걸로 봐야 되죠.
비과세는 제로죠.
세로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제로. 십이억까지는 기본적으로 서민주택으로 봐서 세금을 면해주는 거니까 제로죠.
네.
제로.
음.
십이억까지는 일단 세금이 요건이 맞으면 아예 안 나오는 거죠.
제가 문의했었던 거는 거의 다 뺀 것 같은데요.
아, 네.